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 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묻으셨던 곳은 비어있어.
성도 여러분, 4월 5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말씀을 따라가는 중에 우리가 한번 생각하고 넘어갈 것은 사탄에 대한 영적 존재인 악한 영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성경은 그를 가리켜 천사장이었다고 말을 하죠. 피조된 존재입니다. 근데 그 영적 존재가, 그 사탄이, 그 천사장이 바로 하나님과 동등해지려는, 대등해지려는 그런 영적인 쿠데타, 영적인 높아지려는 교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 쫓겨났죠. 천사들을 많이 유혹해서 데리고 쫓겨났는데 그 후로 우리 신자들을, 우리 인간들을 괴롭히는 일, 또 하나님의 일을 거스르는 일, 그것으로 사탄은, 악한 영은 심판의 때, 마지막 때를 기다리는 자리, 그 자리로 쫓겨나고야 맙니다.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사탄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랑스럽게 지음받은 인간을 공범자로 만들기로 했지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람을 사랑하시는지를 알기 때문에 이를 알고 회심의 만면의 미소를 띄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죄를 지었고 사단의 유혹을 받아서 게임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으셨습니까? 하나님은 바로 그 죄값을 받아내시고 대신, 대신 갚아주시고 그리고 용서하는 방법을 취하셨죠. 공의와 사랑이 만나는 방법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피로 우리의 죄를 씻었고요. 여러분, 여기에 악한 천사 사탄과 또 다른 천사들도 모두 깜짝 놀라는, 경악하고야만은 하나님이 그렇게 문제를 풀어가실 줄은 모르는 그 일들이, 기이한 일들이 드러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는 하나님, 죄에 대해서 그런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이 당신의 그 공의로우심을 어떻게 부여다고요? 예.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십자가에서 죄의 책임을 물으심으로 넘어가신 하나님의 의로우신 성품, 그분의 거룩하심, 그리고 사랑이 만나는 그 자리, 그것이 십자가 사건에서 명백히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영원하시고 절대적인 분이시죠. 그런 다른 면 쪽에는 사랑이 있으시고 긍휼이 있으시고 자비가 있습니다. 다른 쪽에 거룩과 두려우심, 무서우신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기쁨이나 감격 또는 사랑으로서만 이야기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하심, 용서하심 등은 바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거룩을 근거로 해서 이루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거룩을 요구하시는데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기어코 그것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빌립보 2장 5절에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순종하며 반응하며 이루어낼 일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께 복종하셔서 온전히 순종하셔서 거룩으로 나아가셨죠. 죄와 타협지 아니하셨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만으로 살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종하심, 그 삶, 그것을 우리의 하나의 모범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체휼하심, 또 대속 죄를 속하심, 그리고 우리의 모범되심으로서 예수님, 어떤 삼면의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모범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저는 아직도 죄의 무서움을 잘 모릅니다. 느끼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감상적이 되는 일들이 많죠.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그러나 아울러서 거룩과 두려움, 심판하시는 하나님, 무서우신 하나님, 죄에 대해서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한시라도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생각할 때 감사가 감격이 있듯이 여러분 두려움도 함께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죄라는 것이 발 디딜 틈이 없도록 온전히 주 앞에 복종하십시오. 의의 병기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십시오. 십자가 아래, 십자가 앞에 나갈 수 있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되 두려움이 있고 두려워하되 기쁨으로 기쁨으로 경외하는, 감사함으로 경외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복되게 인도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요 자랑입니다.
다시 사신 주
할렐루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